엄마, 나 맛있는 거 구름이랑 같이 먹어도 돼?
응, 그래.
여기 안에 모치를 넣고 그리고 블루베리 모치 넣고.
야, 너 초콜릿은 안 돼. 알겠지? 모치 넣어.
이거 팥이야.
팥 안 돼.
응. 맞다, 구름이 그거 알려줬지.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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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리고 이걸로 이제 섞어. 혼자 만들어 보니까 재밌어?
응. 나 원래는 구름이랑 같이 만들었잖아. 요거 엄마 몰래 초콜릿 조금 넣어야지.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
응.
초콜릿은 넣지 마.
응. 이거는 검은색으로 바꿔서 엄마는 몰랐대.
엄마 왔다.
응.
어머, 너가 얼마나 몸에 좀 먹물을 넣었니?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 근데 쩍색깔. 아, 엄마 고마워.
근데 색이 왜 이러니? 너 혹시 뭐 넣었니?
아니, 나 먹물 넣었어.
이거는 소금. 엄마가 한번 맛을 볼게. 아, 너무 짜다. 아니, 너무 그런 것 같아. 소금을 넣어줄게.
응.
아, 뭔가 하얀색으로 바뀌어, 그치?
어. 엄마, 이 정말 나 하지 마. 나 오늘 시험 빵점 맞아서 화나니까.
알겠어. 너 시험 빵점 맞았니?
근데 사실은 100점이었대.
너 시험지 줘!
응.
뭐야? 100점이었네? 아이고, 우리 딸 잘했어.
안 돼, 내 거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니면 돼. 야, 너 이제 그만 섞어. 자, 이제 먹어.
나 뭐, 블루베리 좀 넣고.
안 돼?
어이.
<laughs> 그만 넣어라. 알겠지?
소금 진짜 짜게 넣어.
야, 너 소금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알았어, 물 넣게.
아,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엄마가 할게, 엄마가.
아니야, 엄마 안 해도 돼.
야, 이제 그만해. 야! 아, 설아야, 이거 터지면 어떡하려고.
아, 맞네. 아, 여기 이거는 된장찌개 이렇게. 구름아, 밥 먹어.
아, 냠냠냠냠.
맛있어?
여러분, 잠깐만요. 저 화장실 좀.
화장실이 가까워가지고 다 들려요, 여러분.
얘가 아까 뭐 총 30번 거 어디로 가야 되지? 저 대기통 안에서 갖고 왔는데 여기 놔뒀는데.
여기 밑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괜찮아. 네모 박스 있던 거 어디 갔어? 네모 박스 있던 거.
그게 어디다 갖다 놨을까, 강산이가.
네모 박스 있던 거. 찾아줘. 이거 없어졌어.
뭐야?
향.
여기 있었어. 이렇게 네모 박스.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 있었어. 강산이 어디로 갔을까?
내가 안 했어!
안 했어? 강산이가? 어디 갔지? 혹시 찾아보자. 한번 찾아보자.
시크야!
하나 어디 갔을까?
엄마!
어디 갔을까?
엄마! 그리고 구름이 빵점 맞았어, 시험.
꼭꼭 숨어라 했나봐. 빨리 찾아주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디 갔을까?
공개할 수 있다, 이거. 이거 공개할 수 있는데?
우와. 금방 있었는데.
플라이콘.
아, 여러분 죄송해요. 시크야, 맛 어때?
그 엄마, 아,
응, 엄마.
아,
너무 짜.
너무 짜?
응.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
아, 소금을 많이 넣어야 맛있다고. 소금 더 넣었대.
그거 네모난 거 그거 어디 갔어?
우리는 여기서 그냥 요거트 하고 있는
그거 네모난 뭐?
박스?
아니, 상자.
어떤 상자?
그거 갈색.
어떤 갈색? 여러분, 저희 휴대폰 못해요. 안녕. 4탄에서 만나요.